토라포션 세 번째, 레크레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일 장 십육 절 말씀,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노아 이후 열 세대가 지나 아브라함 시대가 시작됩니다. 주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시할 땅은 가나안 가나안 땅이지만 앞으로 이스라엘 영토가 될 것입니다. 내가 너를 큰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너를 축복하여 네 이름을 크게 떨치게 하겠다. 너는 다른 사람에게 복을 끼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기에서 큰 민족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역사상 그 어느 때에도 큰 민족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장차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 예언적 그림이 계시록 칠 장에서 성취됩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구 절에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예슈아를 믿고 아브라함 계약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예슈아를 통해 아브라함이라는 큰 나무의 접붙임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성도들에게도 믿음의 조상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끝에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고 하십니다. 그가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된 것은 그의 모든 행위가 완벽하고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의롭다는 칭찬을 받기 전까지 여러 실수를 합니다. 애굽의 아내 사라와 내려갔을 때 그는 목숨을 잃을까봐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의 의로움은 먼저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서부터 왔습니다. 믿음은 은혜이고 선물입니다. 주님이 먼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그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전적으로 주님을 믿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모든 구원의 여정의 시작점입니다. 이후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이별하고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 거하게 됩니다. 엘람과 그 외의 세 왕이 소돔과 고모라를 침략하면서 롯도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의 훈련된 종을 거느리고 나아가 네 왕을 이깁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신비한 인물 메시아 예슈아의 직계 제사장직을 가진 멜기세덱을 만나 축복의 기도를 받습니다. 그 후 창세기 십오 장에서 환상 가운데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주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리고 십오 장 육 절 말씀이니라. 아브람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우리가 예슈아를 믿게 되었을 바로 그때 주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신 것처럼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었을 때 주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도 구원받을 만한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선악과 사건 이후 우리 각자는 자기 스스로의 선악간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아시기에 우리에게 먼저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 믿음은 복입니다. 아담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백성의 조상은 없습니다. 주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이룬 후손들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기로 계획하십니다. 그 결과가 계시록 칠 장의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입니다. 유대인을 포함한 열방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유대인과 열방이 함께 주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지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지만 이후에도 그는 의로운 행동을 하지 못하고 하갈로 통해 이스마엘을 얻습니다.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얻고 구십구 세에 이삭의 약속을 다시 받을 때까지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침묵하십니다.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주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리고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후 우리의 신앙은 성숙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믿음의 모습을 보여드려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자기의 살을 베어내는 할례를 함으로써 아브라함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 그분께서 언약을 이루어 나가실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행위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할례를 통해 자신의 일부를 잘라버리고 주님께 순종하며 흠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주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주님은 아브라함이 변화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 이후 우리의 삶의 모습은 달라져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 레크레카는 새로운 장소를 향해 물리적으로 떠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 삶의 모습 또한 구원의 걸음에 머무르지 않고 보다 성숙한 모습으로 주님을 향해 나아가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